어, 응원 비트 간다. 나라면 윈스턴 살린다. <laughs>
아! 윈스턴아, 너 때문에, 널 하나 때문에 했어. 내 맘 알았을 거지?
윈스턴이 너 따봉 눌러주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됐어.
잠깐만요. 바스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.
<laughs> 왜요?
아, 화면 돌리다가 깜짝 놀랐네.
저 집,
평화스러워서.
저, 저 집 지키고 있잖아요, 지금.
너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
까르 까르르.
아, 나와봐, 이
저희도 그냥 뒤로 빼자.
극과 극 평화.
그만해. 그만해. 너넨 힐러가 없으면 멍청이일 뿐이야. 어, 난 가고 싶은데.
야, 윈스턴 살려. 윈스턴 데려와. 안 돼. 디바라도 데려와. 우리 아나 살려. 우리 아나 살려.
알아. 아, 돌아와.
아나 힐 줘야 돼.
돌아와, 돌아와. 제발 돌아오세요.
뒤로 빼!
우리 최종 병기가 기다리고 있어.
아, 뭐.
뒤로 빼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.
아, 아 결국
아, 아, 아.
아, 뭐야.
<laughs> 안 오고.
할 일도 없었잖아.
바스는 평화 속으로.
아이씨. 개평화했어.